공 따라 그냥 가면서 그냥 일 배수로 찍어봐. 지금까지 계속 영 점 오로 했으니까. 근데 이거 개안트라.
이 라인 오면
아, 오케이, 오케이.
말 많이 동호회 말 많이 해줘야 되는데.
보고 있지 심판.
야 돼, 야 돼. 내가 내가 우리 가운데 좀 좁혀야 돼.
전환할 때 다시 그러니까 잡고 있을 때는 잡고 있는데 전환을 할 때는 길이 안 보여. 빠르게 쳐 나가잖아.
나이스!
두 번만 딱 하면 공간 무조건 생기거든.
마무리 좋아. 잘 봤다. 우리 자 checking 선아 상대 선아 나오는 거. 나이스 동월 바로 슛.
와!
바로 고발.
아, 이건 내가 미안, 내가 너무
괜찮 괜찮 good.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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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너무 여유 안 할게.
수비 복귀 빠른 거 좋아. 센터 본다.
우주랑 중앙에서 받아주는 해.
우주 checking.
온다. Good.
아, 터치 좋아.
선아 내 거.
왼쪽 한 명, 왼쪽!
왼쪽 왼쪽 태준 태준 태준.
왼쪽! 오케이.
안아야 돼. 우주 우주. 안아야 된디. 보면 안 된대. 좋아 선아.
서 벌려.
네가 찍기 불편하면 바꿔도 편하게 해라.
한 명 춤 못하게. 나이스!
헤이!
와! 나이스!
헐. 찼나?
아, 편해.
아, 아, 맞지, 맞지.
맞다 맞다.
어.
자, 안 다치게 삽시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가운데 기저귀 도는 거.
좋아, 많이 움직인다. 좋아 앞에. 우리 오른 나이스. 때려봐.
조끼.
사람 사람 사람.
나 뒤에 게임 빠고 있다. 우리 가야 돼. 엄마, 사이드.
왜 양쪽 빼.
우리 뒤로 빼, 뒤로 빼.
자, 괜찮 괜찮 나이스.
아, 내려야 되겠다.
시간 잘 벌었고.
오, 우리 팀 좋다. 좋았다. 와,
아, 잡네.
쏘리, 쏘리, 쏘리.
가운데 좀 묶어줘. 가운데 가운데.
와, 저 패딩 그건 아닌데. 거기 두 개인데.
오, 뭐야?
진행해요.
나이스.
플레이 플레이.
오케이 플레이 good.
중앙 한 명만.
앞에 많이 움직여봐.
나이스 골. 골.
앵거 좋아.
아, 까비, 까비.
우리 좋습니다.
야, 지금 좀
형, 형. 중앙, 중앙 상황 하다 있잖아.
좋아, 좋아.
어, 들어가 들어가.
왼쪽. 오케이.
우주 들어가라.
공간. 오케이. 우주.
나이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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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체킹. 올려도 돼. 깽파 올려도 돼.
왼쪽.
라이트.
또 하나.
하나.
오버패스.
때려야지.
하나.
아, 우리 우리 해킹.
나이스, 나이스. 우리 사람 봅시다. 두 발이야, 세
자, 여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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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태 빈다 이거.
한 명만 세 있으니 그냥 나머지 사람.
옆에 잡아.
안 믿어.
아.
나이스, 나이스.
야, 내 카바 좀.
빨리 해줘. 이때 빨리 해줘. 우리밖에 없어.
우주 수비 가봤죠.
천천히 돼.
천천히 하시. 오버랩 좋고.
나이스.
좋아, 좋아.
빨리 빨리.
좋아.
태준, 태준이 형.
게임바 좋아. 성태 좋아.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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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가죠 가죠.
깽파 뛰어도 돼. 나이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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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 킥 연습한 거 해라 오늘. 서봐.
나이스.
내 판다.
나이스 우주.
오.
플레이 안 나왔어.
정말.
됐다.
아.
나이스.
코너킥.
수비하자 수비 바로.
좋아, 좋아, 좋아. 서민이 역시 챙가.
벌려줘 벌려줘. 서로 나와 서로 나와.
왼쪽. 상태 왼쪽. 헤이 뒤.
아웃. 유니폼.
뒤에 준비하고 있으니까 줘도 된대.
안돼. 체킹.
와, 오늘
얘다. 수비 좋아. 수비 좋아.
뭐 지고 있어.
내 라이트 복귀했다. 나 오른쪽.
자, 육 분 남았습니다.
우주.
사장님 왼쪽. 한 명, 한 명 센터. 우잼 센터.
너 너 해.
플레이 플레이 노아웃.
나이스.
진행.
나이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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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계속해. 난 좀 관대한 편이지.
좋아, 나이스. 갱바 좋아.
헤이 한명 가야 돼.
그냥 빠. 빠르게. 수비 수비.
헤이 삭제 삭제.
때려봐.
진석이. 벌려 벌려 벌려. 수비.
우주 잡고 그렇지.
우주님 뒤에 있어. 아, 나이스.
아, 진석 좋고.
플레이해.
진석.
뒤에 빼야 되고.
진행 진행 계속해.
진석. 나이스. 여태 여태.
아 빨리.
내 우주 내 우주.
말 말 말.
아, 선아 선아.
전화. 슛 나온다 슛 나온다.
대원 안 돼, 안 돼.
나이스.
내려 대 내려 대.
앞에서는 중거리 못 때리게.
야, 진서 양쪽 양쪽.
중간에 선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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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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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우리 또
우정 나이스 우정 우정 가운데로 우정.
봐봐, 이거 봐봐, 이거.
통과해야 된다.
야, 세컨 따주자.
야, 우리 백업!
파울. 파울. 상태야 콜 따줘.
뒤에서 콜 따주자. 백업 해줘야 된다. 혼자 고립된대.
상태 일단 올려.
신가 다음 판 니 한 필드 일단 한번 해볼래?
아, 가자 가자.
됐다. 아, 나이스.
어, 한번 해봐봐.
자, 쓰리백 아까처럼.
여기 위에 한 명 나가.
내 제가 할게.
오른쪽. 찔러 가. 자, 까비.
아임 소리. Checking.
자, 쓰리백 유지.
내리지 말고 내리지 말고. 오케이.
동구 좋아. 동구 나이스.
바로.
서봐.
나이스.
야, 이게 수비해봐.
아.
우주 한 명만. 우주 한 명만.
볼 좀 한 명 가도 찾으러 가도.
아, 쏘리 쏘리.
저 못 찾을 것 같은데.
공 주라, 공 주라. 공 하나 주고 가라.
한 개만.
존나 짜증나. 여기 힘들대. 우리 좀만 더 돌리재. 봉아 교체.
오케이 오케이.
몇 분 남았어요?
삼 분 반.
삼 분만 삼 분만. 수비하고 수비하고.
어, 우리 빡세게 가자.
됐다. 서가.
됐다. 섞고.
자, 이거 동구 들어가는 거 봐. 내 상태 상태.
우리는 코너 역시 조심. 서.
때려 때려.
때려 된다.
공 바꿔야겠다.
까비. 들어와 들어와.
물러가다. 뒤에 서라서.
들어와. 일 셉 따고 가자. 들어와.
공 물러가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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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나가면 공 바꿔래.
나가면 바꿔줄게.
중간에 공. 중간에 공.
일단 해.
나이스! 좋아 좋아. 나이스 주석 좋아.
내가 간다 간다.
도발해봐. 마무리해봐.
동구 때리자. 진석이 때리자.
때려봐.
Good.
와, 잘 쳤다.
진석아.
뺏기면 안 된다. 뒤에 여템 있다.
됐다. 나이스.
상대 좋고 때려봐. 아, 까비.
우리. 아, 너무 좋았다.
자, 자, 요거, 요거, 요거.
너무 좋았다. 됐다 됐다. 너무 좋았다.
박은공.
와, 아니다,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집중하자 집중.
진석이 안에 들어와 있다.
해 동구.
나이스.
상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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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케이, 골킥.
야, 올라가봐 우리 우리. 시간 좀.
이 분.
많이 났네.
우리 공이 돌려. 들어와봐 수비. 한 명 중간.
간다.
공 있잖아. 넘어가지.
형들 형들.
야나 야나.
주혁이 형 주혁이 뒤에. 천천히. 상태 다시.
아, 쏘리. 올려 올려.
들어와 수비 들어와.
줄게 줄게.
이 분도 안 남았다. 야, 한 명
봉이 봉이.
해, 오늘 밑에 살짝. 일 번 가, 가, 가.
자, 일 분 삼십 초.
자, 사람 파랑. 뒤에 봉이 믿고 움직이지 마 따라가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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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가봐.
아, 제발. 아, 쏘리, 쏘리. 아.
공 한 개밖에 없다 이제.
와, 우리 두 개 날렸지.
일 분. 일 분 남았다.
태준 좋아마. 나이스 수비고 수비 좋아. 하이, 하이. 뛰어봐. 진성아 마무리해야 돼. 야, 슛 아끼지 마.
우리 우리 우리.
골, 아, 유니폼.
수비 수비 수비.
들어가자. 거기만, 거기만. 선택 거기만.
오른쪽 한 명만 한 명만 깽 깽.
할 거 해리 공 나가는 거 생각하지 말고 어차피 타다 보면 나간다.
중간에 봉해. 왼쪽 상태 뒤.
상태 왼쪽.
네,
올려라.
다른 데 가는 건 뭐
슛 못하게.
근데 저 사이에 나간다.
한 명 오른쪽. 나이스.
일단 이번에 방금 수비에서 더 잘 넘어가.
아,
시간
이십 초.
시간 써, 시간 써라. 천천히 해, 천천히.
올려보자.
지금 일 대 영.
하나.
구 초, 팔 초, 칠 초, 오, 사,
가봐. 세기. 바람이 너무 없다.
일, 땡.